안녕하세요. NSR 양산 대리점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많이 시원해졌죠. 우리 라이더 분들 다시 이 가을 시즌 오픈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NSR 전국 대리점에서 아마 이제 용품이 최초로, <laughs> 예, 12년 만에 최초로 용품 할인 행사가 들어갑니다. 물론 전국 대리점마다 각각의 어떤 뭐 용품이 할인이 다르겠지만 일단 저희 여기 어디? <laughs> 예, 양산 대리점과 그 다음에 부산 동래 대리점이 같이 함께, 예, 짜잔 보이시나요? 예, 아디다스 고글을 소진시까지 20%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저도 뭐 앞전에 루디 고글도 찍어드렸지만 이 아디다스 고글 여러분, 야, 전 세계 넘버 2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게, 예, 기존의 제품들하고 물론 뭐 폴리카보네이트 99.99%의 뭐 자외선 차단율 뭐 여러 가지 기능은 거의 뭐, 예, 상이한 부분도 있고 한데 이게 뭐가 다르냐? TR90이라는 형상 기억 합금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즉 여기 보시면 여기 프레임 보이시나요? 예, 여기 예, 정면에 칼라도 살짝 들어가 있죠. 이게 변색 고글인데 여기 이 프레임을 만져보면은 약간 물렁물렁? 말랑말랑이 표현이 맞나요? 예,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어떤 그 함량급이 있답니다. 그래서 이 아디다스의 프레임에 들어가는 함량급이 최상급 라인으로 들어갔으면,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밀집도가 높아서 착용을 했을 때 얼굴의 밀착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예, 그 다음에 이게 또 중요한 게 낙차했을 때 이 프레임이 어떤 제품들은 부러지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조금 위험하겠죠, 우리가. 사실은 이거 보호를 받으려고 안전 차원으로도 사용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물론 어떤 UV 차단을 위한 목적으로도 사용하고도 있기는 한데, 이제 이게 폴리카보네이트 소재, 뭐 소위 우리가 말하는 방탄 렌즈라고 하잖아요. 다 뭐 방탄 렌즈 폴리카보네이트를 쓰고 있지만 이 폴리카보네이트에 들어가는 함량급에 따라서 예, 조금 저가형들은 부러질 수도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 프레임도 아디다스 여기에는 TR90이라는 형상 기억 합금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함량급이 달라서 다른 프레임하고 달리 조금 더, 예, 부드럽게 말랑말랑하면서 얼굴의 밀착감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뭐 어떤 경우에는 부러질 수도 있지만 거의 잘 부러지지 않는다고 아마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그래서 예, 고글이 왜 비싼지, 예, <laughs> 왜 사람들이 우리 여러분들이 비싼 거를 선호하는지, 특히 헬멧하고 고글은 안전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예, 변색 고글입니다. 변색 고글임에도 불구하고 칼라가 살짝 들어가 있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실내에서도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게 바깥에 나갔을 때는 이 칼라가 더 진하게 짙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제품 변색 고글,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블랙으로 된 또 변색 고글도 있습니다. 아, 종류가 정말 다양하죠. 예, 여기도 변색 고글입니다. <laughs> 자, 보이시나요? 예, 심플한 디자인이죠. 예, 이게 이제 금액대에 따라서 여기 이게 프레임을 만져보면은 확실히 비싼 게, 예, 이게 왜 비싼지 그 이유를 알겠습니다. 약간 부드럽고 말랑말랑하지만 조금 단가가 조금 떨어질 때는 여기가 조금, 예, 딱딱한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겠어요? 여기 이미 이 자체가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예, 정말 한치의 오차 없이 정말 어떤 상황의 퍼포먼스로 어떤 돌발적인 상황이 생기더라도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인체공학적으로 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여기 이 부분이, 예, 이 고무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여기 뒤에 여기를 꽉 잡아주기 때문에 이탈되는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장점이 여기 보시면은 공기통처럼 보이시나요? 구멍이 여기, 예, 구멍이, 예, 여기 9개가 나 있어요. <laughs> 이 구멍이 통기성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특히나 뭐 겨울에 한절기 때 기온차가 심할 때 습기가 많이 차이지 않나요? 그러면 고글이나 이런 데 막 습기가 차가지고 앞이 잘 보이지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통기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구멍이 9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로 인해서 김서림 같은 거를 예방, 방지하는 그런 게 굉장히 기능적으로 우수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안에 살짝 여기, 예, 솜 같은 게 여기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겨울에 뭐 눈시림을 방지한다거나 또 안구 건조증이 있는 분들은 찬바람이 굉장히 또 불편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런 부분도 탁월한 효과가 있고, 예, 날파리 뭐 이렇게 뭐 인체 공학적으로 아주 렌즈를 잘 만들었기 때문에 날파리가 들어오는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예, <laughs> 이게 갈색으로 보이시죠? 이 갈색이 지금 실내에서는 갈색이에요. 근데 이것도 변색 고글입니다. 근데 야간에 타게 되면은, 예, 이 갈색이 이대로 보이지만은 지금 햇볕에 밖에 나가면은 또 새까맣게 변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나요? <laughs> 구멍이 얘는 또 11개 나와 있습니다. 얘도 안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솜 같은 게 스폰지 같은 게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안구 건조증이라든지 눈물이 많이 나온다거나 찬바람에 눈이 시리다거나 하는 분들, 야, 그리고 날파리 같은 것도 정말 인체공학적으로 아주 피팅감 있게 밀착도가 높기 때문에 전혀 그런 부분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가볍고, 예, <laughs> 착용감이 아주 뛰어난다고 합니다. 예, 뭐 지금 보시면 종류별로 많이 있지만 다 설명드리기는 그렇고, 자, 그래서 오늘, 아, 이거 보이시나요? <laughs> 예, 아우, NSR 양산 대리점하고 NSR 동래 대리점, 예, 여기에서 같이 아디다스 이 제품에 대해서, 예, 제품 소진시까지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0% 여러분들 제품 좋은 기회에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착용도 해보시고 제품 문의도 해보시고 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laughs> 예, 이 영상을 만들 수 있게끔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지지와 응원, 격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 힘으로 다음에도 좋은 정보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